안녕하세요, 학신입니다. 월덱스 이십사 년 일 분기 실적 확인. 요거 이십사 년 삼월에 확인했을 때 이십사 년 삼월에 외국인이 칠 점 구 퍼센트, 요번에는 오 퍼센트더라고. 시총이 삼천칠백억인데 요번에는 삼천구백억이야. 시총은 올랐고 이백억 올랐고 외국인은 빠져나가 있는 이 회사 월덱스라고 반도체용 장비 재료, 재료 반도체에 들어가는 웨이퍼판 있잖아. 웨이퍼판. 웨이퍼판은 길다란 원뿔 모양의 이거를 슬라이드 쳐가지고 얄부하게 썰은 걸 웨이퍼라 그자잉. 요거를 만들기 전에 뭐 이렇게 금 가공할 때처럼 금괴 막 넣어가 열을 가하면 액체처럼 비슷하게 되잖아. 철괴 같은 거 이런 실리콘을 꽉 넣어가지고 어떤 그 이런 절구통 같은 데 넣어가 열을 가하면은 돼 있는 거를 뽑아 올리면서 두, 둥글게 뽑아 올리면서 기, 식으면은 원뿔 기둥이 될까요? 그걸 슬라이드 치면 반도체 웨이퍼 나오는데, 여기에서 얘들이 실리콘 재료로 만든 웨이퍼, 쿼츠, 석영 요런 걸로 또 일루, 일루미나 웨 요런 걸로 만든 반도체 소재 회사. 이 회사가 뭐 대단하냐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뭐 큰 기술이 필요 없을 수는 있지만, 요거가 이제 그 순도 구십구 점 구에 막 육 승 같은 거, 구에 십이 승 같은 거 이런 거 순도가 높으면 높을수록 불량률이 뭐 반도체 그 새길 때 뭐 머리카락에 몇백 분의 일, 몇 번, 몇만 분의 일 막 이런 식으로 새기잖아. 그러다 보니까 소재도 아주 좋아야 된다. 대충 만들 수 있는 거 이런 거 뽑아낼 수 있는 재료라면 그 중국산 쓰는 게 낫지. 근데 얘들은 세계에서 살아남는, 어, 삼성이 잘 나가든 에스케이가 잘 나가든 뭐 시스템 반도체든 메모리 반도체든 무조건 웨이퍼는 만들어야 되니까 얘들은 그냥 득을 보는, 반도체주에서 득을 보는 요런 소재주, 소재 부품, 소재, 소재주. 자, 공장 가동률은 구미 공장이 월덱스 구미 공장, 요건 미국 공장이고 구미 공장은 칠십칠 퍼센트, 그 미국 공장은 육십칠 퍼센트 정도 나온다. 자, 또 넘어가면 어, 얘들 수출 내수 비중을 보니까 얘들 실리콘 수출이 어, 내수가 실리콘 사백팔십칠억 중에 내수가 백구십육억이었고, 전기는 내수가 구백삼십일억, 이거는 일 년치고 그 수출이 이백구십억이다. 쿼츠하고 일루미나 합 백칠십칠억 정도 되는 이 가운데서 내수가 사십사억, 수출이 백삼십삼억. 그래서 총 보면 수출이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여기 보면은 육백육십억의 수출이 사백육, 사십사, 육육, 삼십육, 육칠, 사십이, 칠십 퍼센트 정도가 칠십 퍼센트 조금 못 되는, 어, 비율이 수출로 이루어진다. 자, 그래서 얘들 유동 비율을 계산하면 그 삼백육십 퍼센트, 당좌 비율 이백오십 퍼센트, 유보율 이천구백 퍼센트에 부채율 삼십이 퍼센트, 부채율 삼십이 퍼센트 얘들은 또 재무로 볼 필요도 없다, 맞지? 자, 그럼 바로 또 넘어가고, 부채율 말고 재무상태표의 매출채권, 매출채권을 잘 봐야 되는 거는 돈을 잘 받냐 안 받냐만 확인하면 되는 거고, 얘들은 매출채권 대손 충당률이 한 이 퍼센트 정도 설정돼 있더라. 재고자산은 얘들이 재고가 얼마만큼 소진되냐 어, 봤더니만 얘들이 한 어, 얘들 같은 경우는 반도체 웨이퍼 이런 것들, 원재료 이런 것들은 썩는 게 아니잖아. 부피가 좀 차지할 뿐이지. 그러다 보니까 재고에 대해서는 조금 여유롭다라고 볼 수 있는, 하여튼 재고자산은 불어났다. 자, 이런 것도 있었고, 이익잉여금, 그리고 또 봐야 되는 게 자본 항목 중에 이익잉여금, 결손금, 이익이 나면 쌓아두는 돈이 작년 대비 불어났냐? 천구백칠십억에서 이천백억으로 불어났다. 어. 그리고 이제 매출액 육백육십사억의 원가 같은 경우는 얘들이 육십구 퍼센트, 원가가 육십구 퍼센트, 제조회사 중에 원가 칠십 퍼센트 정도 들어가면 나머지는 고정비 빼면 다 영업이익이잖아. 고정비가 팔 점 오 퍼센트, 그래서 영업이익이 이십일 퍼센트나 나오는 회사. 진짜 재료값이 덜 들어가는 석유를 원재료로 하는 석유 회사들 무슨 뭐 그런 데는 석유가스 가격에 출렁출렁하지만 얘들 같은 경우는 실리콘 가격 이런 거라 가지고 크게 원가가 많이 안 들어간다, 맞지? 그러다 보니까 영업이익이 이십 퍼센트나 나오는, 기타 수익 나가고 금, 금융수익 나가고, 기타 수익 금융수익은 부채율이 낮기 때문에 큰 의미 없고, 그래서 당기순이익이 이십이 퍼센트가 나왔다. 이피에스 구백팔 원이 나오는데 이거 곱하기 사를 해서 일 년 뽑아보니까 삼천육백 원이 나오고, 삼천육백 원에 이만 삼천육백오십 원을 나눠보니까 퍼가 육 점 오가 나온다. 그러니까 뭐 퍼 아직 육 점 오면 아직까지 일 분기 실적이 작년보다 조금 못 나왔다는 치지만 괜찮다, 맞지? 요렇게 알오이는 이십삼 또 넘어가고, 여기 투자활동 현금, 투자, 이거 영업활동 현금 흐름에 영업활동 현금 흐름, 투자활동 현금 흐름 어디에 투자했는가 보니까 단기금융상품 취득, 뭔 말이겠노? 어, 단기금융상품 돈 노래하는데 육백칠십억 썼다는 소리야. 금융상품에 육백칠십억을 썼다. 유형자산 취득하는데 십칠억 썼다. 다른 건 이게, 이게 실질적으로 얘들은 투자라고 보기 좀 힘들지. 금융회사도 아니고. 자, 넘어가고. 자, 그래서 지역에 대한 그 매출에 한국 매출이 작년 전분기 삼백사십구억이었는데 이백사십억. 그러니까 한국 내 반도체 수출이 박살났다는 소리지. 중국 매출은 이백억에서 백육십억으로 감소, 사십억 감소, 이십 퍼센트 감소했네. 미국은 백십육억에서 백십일억, 한 오억 차이 나니까 얼마 제자리 그 유지했고, 일본은 이십팔억에서 오십삼억, 일본 매출이 올랐고, 그러니까 일본 반도체 회사들이 더 잘 나간다는 소리지, 맞지? 중국과 한국 반도체 회사보다 일본 기타 매출이 구십일억에서 구십이억 올랐다. 칠백팔십칠억이 된 게 육백육십사억으로 떨어졌다. 어디에? 한국, 중국, 미국의 매출이 떨어졌다. 전년 대비. 자, 매, 매출 채권 대손 충당률은 이 퍼센트.
그리고 재고 자산은 이 전체 자산의 이십이 퍼센트고, 어, 이 점 오 회 삼백육십오 나누기 이 점 오를 하면은 백사십육 일치, 한 삼, 오, 십오, 한 오 개월치 재고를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자, 그렇게 해서 요거를 이제 그 한 칠에 보면은 얘들 부채율 삼십이 퍼센트인 회사, 외국인이 오 퍼센트, 아까 칠 퍼센트 했었지 맞지? 떨어진 시총은 삼천구백억인 회사, 원가가 육십팔 퍼센트, 아, 육십구 퍼센트, 고정비가 팔 점 오 퍼센트, 영업이익이 이십일 점 오 퍼센트가 나오는, 어, 순이익도 이십이 퍼센트가 나오는 반도체 웨이퍼 ingot을 만드는 소재 회사. 괜찮다 맞지? 일 년 예상 이피에스를 삼천육백 원으로 설정하니까 퍼가 육 점 오, 알오이가 이십삼. 괜찮지? 자, 그런 가운데서 얘들 같은 경우는, 어, 공장 가동률이 육, 칠십칠, 구미 칠십칠, 미국 같은 경우는 한 육십칠, 육십팔 퍼센트 정도 나오더라. 뭐 하는 회사다고? 반도체 웨이퍼를 만드는 회사, 그 월덱스라고 한다. 월덱스. 요거 월덱스. 반도체 만드는 회사 월덱스. 월덱스 또 적어줘야지. 반도체 잉곳 만드는 회사 월덱스. 시총 얼마? 영 점 삼구. 반도체, 어, 소재인데 퍼가 육 점 오밖에 안 나오는데 아직까지 시총이 삼천구백억이다. 아직 성장 여력이 더 있다라고 판단할 수 있는 월덱스도 이 정도를 가지고 팔아야 되겠다라는 판단 안 섰나이? 조금, 조금 더 지켜보자. 끝.